질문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헤럴드 경제 서영상 기자입니다. 대통령님은 과거 후보 시절 상속 과정에서 세금 때문에 집 팔고 떠나는 일 없겠다 하면서 상속세 완화를 시사하신 바 있습니다.
네.
최근 고령화가 심화되며 상속 증여세는 국민 누구나의 관심인데요. 이 상속 증여세와 관련해서 대통령님의 입장 궁금합니다.
네. 그거는 뭐 저는 입장 변화된 건 없어요. 일반적 상속세율을 낮추는 건 저는 동의할 수 없다. 다만 공제, 그러니까 수도권, 특히 서울이죠. 서울에 집값이 많이 올랐는데 뭐 어쨌든 아주 오래전에 설정한 그 28년 전인가 뭐 그렇다고 해요. 그때 배우자 공제 5억이든가, 그 다음에 일괄 공제 5억, 그래서 10억이 넘어가면 세금을 내야 되는데 어느 날 집주인이 사망하고 그 가족들이 배우자와 자식들이 남았는데 그 집이 10억이 넘으면 이제 남는 부분에 대해서 30, 40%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그 돈이 없으니까 집 팔고 떠나야 되는데 너무 잔인하다 하는 게 제 생각이고요. 가족이 죽은 것도 억울한데 그 죽었다는 이유로 아무 수입 없이 갑자기 세금을 내야 돼서 내쫓긴다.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런 인구가 많이 늘었다는 보도를 제가 봐서 서울의 평균 집값 한 채 정도 가격을 넘지 않는 선에서 그냥 집에서 그냥 계속 살 수 있게 해주자. 뭐 돈 번 것도 아닌데. 라고 해서 나온 게 그거죠. 네. 일괄 공제, 그 다음에 배우자 공제 금액을 올리자. 그래서 이사 안 가고 살 수 있게는 해주자. 라고 했는데 임광현 의원이 그때 만들어낸 게 아마 10억, 8억 이렇게 해가지고 18억까지는 세금 없게 해주자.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 그때 공약했는데 이거는 제가 전 말했으면 지켜야 되니까요. 아마 이번에도 개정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혹시 개정 내용 아세요? 이번에 하는 김에 상속세법도 이건 고쳐야 되는데.
의원님 그만 수수께끼 나와요.
예. 하여튼 이번에 그 처리하는 걸로 하시죠, 뭐 한꺼번에.
예, 정책위하고 상의하겠습니다.
네, 네. 네, 곧 잘 지적해 주셨습니다. 제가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네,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말한 대로. 네.
네.
이번에 오른쪽 여성이 하시죠.
네, 여기 외신이신, 네.
그래, 하십시오, 그냥 뭐. 네.
미국 ABC 뉴스 조주 기자입니다. 시간을 위해서 제가 그냥 한국어로 할게요. 영어로 해도 될까요?
영어를 하세요.
네. So in line with your pragmatic policies, you've recently appointed JYP from JYP Entertainment. I'm sure he'll do a really good job. He's not afraid of opening doors. But is this a signal that your government is going to take a more active role in promoting Korean culture abroad? But then there's also concern that you need to draw a line if you want to preserve creative freedom. So what is your policies or what's your thought on drawing the line between creative freedom and helping out?
네, 대통령님께서 그 실용 외교 기조에 따라서 최근에 박진영 그 대중문화 장관직에 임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잘 하신 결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나 JYP는 문을 여는 것에 대해서는 두려움이 없는 사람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결정이 한국 그 문화를 해외에 더 적극적으로 홍보하겠다는 신호인 것인지 여쭙고 싶습니다. 특히나 또 문화 산업에 있어서 정부의 지원을 어디까지 할 것인지에 대한 선을 긋는 것이 중요하다는 그런 일각의 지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창의성을 키우는 것과 또 정부가 나서는 것에 대해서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여쭈겠습니다.
네. 제가 그 새로운 정부의 산업경제정책을 이제 자주 얘기했는데 그 중에 핵심 중에 하나가 문화산업을 키우는 겁니다. 문화산업. 제가 장관도 지금 최희영 장관을 현장에 계시던 분을 모셔왔더니 우리 문화예술인들이 문화예술은 예술인들의 영혼을 모욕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문화예술은 돈벌이가 주가 아니다 뭐 그런 얘기예요. 저도 그 점은 이해하죠. 박진영 씨는 대중문화 교류위원장이라는 직함을 가지고 있고, 기존에 있던 문화예술 창달을 위한 문화예술위원회 이런 건 별도로 실제로 계속 활동할 겁니다. 순수예술, 창작활동, 문화예술인에 대한 지원은 대폭 확대돼 확대할 거고요. 이번에 확대했고요. 다만 이거를 산업화해서 그 세계로 진출하는 문제는 또 다른 문제죠. 마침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여러 장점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저는 문화 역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김구 선생이 얘기했던 거죠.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의 문화 역량은 제가 그 책을 잊어버렸는데 옛날 그 수천 년 전 중국 역사서에 나오죠. 동이족에 대한 이야기인데 가무를 즐기고 큰 활을 잘 쏘는 저 동쪽에 오랑캐가 있는데 거긴 잘 건들면 안 된다, 위험하다, 뭐 이런 취지의 내용이 있어요. 실제로 위험했죠. 수나라 당나라 쳐들어왔다가 다 망하고 지금 왕조가 망해버렸잖아요. 그런 나라죠. 지금도 그 문화 역량은 뛰어나고 온 종교가 이렇게 다양하게 거의 대등하게 분점하고 있으면서 싸움 안 난 나라가 세계적으로 잘 없어요. 우리나라도 대단한 나라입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이게 대한민국 문화 영향이 각광받기 시작한 것 같아요. 한두 가지가 아니죠. 예를 들면 팝, 드라마, 영화뿐만이 아니라 뭐 뷰티, 푸드. 저는 그 마지막 최종 단계는 결국은 저는 민주주의라고 봐요. 전 세계가 극우화되고 좀 이상하잖아요, 전 세계가. 그래서 대한민국만 그 극우에게 휩쓸리지 않고 국민 주권이 일상적으로 발현되는 정말 제대로 된 민주주의 국가로 남아있어요. 그것도 폭력화되지 않고 아름다운 응원봉으로 국가 내란 사태를 이겨내는 세계사에 없는 일을 해내잖아요. 아마 저는 꽤 오랜 시간이 지난 다음에 민주주의에 대해서 배우는 세계의 어린이들이 그리스 아테네도 배우겠지만 2024년에 대한민국 서울도 저는 하나의 사례로 배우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문화 역량을 산업으로 발전시켜서 우리 국민들이 먹고 살 길을 만드는 것도 중요한데, 박진영이라는 사람이 그 측면에서 아주 뛰어난 기획가예요. 다행히 맡아주시겠다고 했는데, 거기는 주로는 문화의 산업화, 문화의 그 글로벌 진출, 거기에 주력하게 될 거고, 국내 문화예술 창달 지원은 또 다른 영역에서 맡게 될 겁니다. 저는 꽤 많은 성과를 낼 거라고 보고 기대를 크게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또 최근에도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2배가 넘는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5년, 2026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ten bagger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현재 이재명 정부는 코스피 5000을 공약으로 상법 개정까지 단행하면서 우리 주식시장을 살리려고 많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5년 동안 정부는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을 살리기 위해 주도적으로 행동해 나가면서 이재명 대통령 본인 또한 코스피 지수에 본인 월급을 투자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